하나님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서 레갑 사람들을 시험하시고 또 그들의 신실한 순종을 통하여 이 유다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실 때 먼저는 선지자들에게 직접 말씀을 하시고 또 선지자들로 하여금 백성들에게 대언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메시지를 전달해 주십니다. 또한 때로는 하나님은 이 선지자들에게 어떤 상징적인 그런 행동들을 통하여 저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때도 있습니다. 어, 예레미야는 어, 허리띠를 유브라데의 강가와 바위 사이에 숨기고 그 후에 다시 그 썩은 허리띠를 어, 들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결혼도 하지 말고 자녀도 낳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의 그런 삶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오 장은 특별히 이 레갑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셔서 저들에게 시험을 하시고 그리고 저들이 그 시험을 또 신실한 순종을 통해서 그 시험을 통과함으로 하나님은 또한 이 유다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어제 본문 또 우리 박상현 목사님을 통해서 그 내용이 어떠한 것인지 여러분 기억하실 줄 압니다. 이 포도주를 마시라는 그 예레미야의 그 권고와 또 하나님의 시험을 저들은 마시지 아니함을 통해서 통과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들 후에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 그때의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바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 후에 지금 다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메시지, 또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들을 몇 가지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교훈을 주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레갑 사람들의 그런 시험을 통과하고 저들의 신실한 순종을 통해서 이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지금 교훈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레갑 사람들은 원래 집을 짓지 않고 밭을 갈지 않고 장막에 살면서 유목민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오늘 바로 본문 전에 십일 절에는 저들이 이 느부갓네살 왕과 이 바벨론의 침략을 통해서 지금 잠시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레갑 사람들은 지금 이 유다 사람들과 같이 이 예루살렘에서 머물고 있는 또 가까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레갑 사람들이 누구인지는 저들은 늘 보아왔고 누구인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유목민 출신이었던 저들이 지금 하나님의 그 시험을 또 순종함을 통해서 시험을 이겨내 시험을 통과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이 순종의 본, 또 신실함의 본, 그러한 교훈들을 말씀하고 또 저들을 칭찬하고 계십니다. 십사 절 보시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나님께서는 이 레갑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권유를 듣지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 않은 것을 칭찬하시고, 또 그와 반대로 유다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이 십사 절의 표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 사람들, 유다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한다. 또한 이 십사, 십오 절 앞에도 보시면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끊임없이 말하였다, 또 끊임없이 보냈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계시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그 마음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끊임없이라는 그 표현을 영어 성경의 여러, 여러 버전에서는 continuously, 이렇게 계속해서, earnestly, 간절하게, 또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again and again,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저들에게 말씀하시고 저들에게 선지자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어떤 그 간절함, 하나님의 끈기, 또 하나님의 열심, 또 하나님의 부지런함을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끊임없이 저들에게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보내신 이유는 바로 저들의 불순종 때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십오 절 보시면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친히 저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가나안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방신들을 섬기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또 하나님을 불순종한 것을 우리 너무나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저들이 하나님의 그 보내신 약속의 땅에서 행복하고 온전하게 살 수 있는 길은 결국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친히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은 풍성하게 저들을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이 우상신들을 섬기는 그런 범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저들의 결론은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상황 가운데까지 이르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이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저들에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보내셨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말씀을 합니다. 때로는 저들을 타이르시고 저들을 꾸짖으시고 또 계속해서 경고하시는 이유는 바로 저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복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이 구약의 선지서들의 공통된 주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말씀하시고 교훈을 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짐을 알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시키시고 결국 마침내 우리는 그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진정한 자유와 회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신 바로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구약 시대에는 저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신을 섬겼기 때문에 돌이키라는 메시지로 끊임없이 저들에게 말씀하셨다면, 지금 이 땅을 사는 저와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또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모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끊임없이 지금도 말씀하시며 우리와 친밀하게 교제하시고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잘못하면 또 우리가 범죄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하기 위하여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가르쳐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은 마치 이 아가서의 말씀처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나와 함께 가자라는 그 음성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날마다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줄 아는 그런 지혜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말씀 묵상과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새벽마다 또한 선포되어지는 설교 말씀, 또 주일마다 선포되어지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레갑 사람들과 같이 우리는 주위의 환경들 그리고 주위의 믿음의 순종의 본을 보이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레갑 사람들의 신실함과 저들의 순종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바로 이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순종의 본을 보시고 교훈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과 또 설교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위에 있는 믿음의 본을 보이는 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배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겸손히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하여 말씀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또한 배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에 우리가 온라인으로 성경 공부를 진행하고 있는데 저도 이 시편을 지금 같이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어제 첫 수업 시간을 갖게 되었는데 어느 한 권사님께서 지금 많이 좀 이렇게 허리도 안 좋으시고 많이 힘드신 가운데 진통제를 먹고 이렇게 수업에 들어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제가 미리 보내드린 이렇게 교안을 한 두세 번 정도 정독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참 제 강의를 하고 또 이제 마무리를 질 즈음에 우리 권사님께서 딱 한마디를, 한마디로 저의 강의를 요약해 주셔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게 이렇게 끝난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제가 준비한 교안을 아, 보통 다른 분들, 물론 다른 분들도 아, 열심히 읽고 준비하시겠지만 참 허리가 아프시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교안을 두 번, 세 번 정독하시면서 준비하는 그 모습에 오히려 제가 참 은혜를 받고 아, 제가 좀 이렇게 본을 받아야겠다. 그래서 제가 권사님께 참 권사님 존경합니다. 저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아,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지난 주일에 어느 장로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는 가운데 아, 우리 주, 매 주마다 나와, 주보에 나와 있는 이 성경 암송 구절을 이렇게 벽에 붙여서 이렇게 암송을 매일 하신다고 합니다. 아, 저는 목회자지만 때로는 이렇게 아, 주보에 나와 있는 성경 암송을 그 전날이나 아니면 이렇게 주일 아침에 다시 한번 볼 때도 있는데, 그렇게 매일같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암송을 하신다는 또 장로님의 그런 고백. 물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시고 또 지식을 사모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이렇게 본을 받고 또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훈을 얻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끊임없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여러 상황을 통해서 또 주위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고 또 교훈을 받고 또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은 일상 가운데 신실한 순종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레갑 사람들의 본을 통하여 저들의 신실한 순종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어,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십사 절에 동일하게 레갑 사람들을 이렇게 칭찬을 하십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여기서 이 레갑 사람들이 순종한 것은 바로 저들의 선조인 요나답의 명령을 지켜 행하였습니다. 근데 이에 반하여 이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나님은 책망하고 계십니다. 즉 이 레갑 사람들은 저들의 선조인 요나답의 명령을 하나님과 같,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귀히 여기고 끝까지 신실하게 순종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직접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렇게 레갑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대조하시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여기서 나오는 이 레갑 사람들의 선조 요나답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 때 시절에 이 아합을 제거하고 또 그 다음에 뒤를 이은 그 예후 왕과 함께한 사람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즉 예후가 이 타락한 아합 왕을 제거하고 아합의 사람들과 또 바알을 섬기는 그 사람들을 모두 제거하는 일에 동참한 사람이 바로 이 요나답이었습니다. 아마도 요나답은 친히 하나님을 떠나 타락했던 이 아합 왕과 북이스라엘을 보고 그의 자손들에게 너희는 포도주를 마시지 말고 평생에 장막에 거하면서 유목민 생활을 하라라고 그런 유언을 남긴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역대상 이 장 오십오 절에 보면 이 레갑의 조상은 겐 종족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겐 종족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 겐 종족 사람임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레갑 사람들, 이 겐 종족은 전통 유대인들은 아니었습니다. 어, 이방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 이방인들을 통해서 또한 이 우리가 그, 어, 이 삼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이 레갑 사람들 모두를 하나님의 성전 방으로 불렀다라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이, 아마 이 레갑 사람들은 큰 공동체를 형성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작은 공동체, 이방인, 아, 그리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유목민들. 지금은, 지금은 이, 어, 바벨론을, 바벨론의 침략을 피해서 지금 예루살렘에 잠시 머물고 있는, 어, 저들의 그 신실함과 순종을 하나님은 존귀히 여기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마 예레미야가 저들을 시험하지 않았더라면 아무도 레갑 사람들의 신실함을 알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작은 신실함의 순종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그 때에 저들을 존귀케 여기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 우리가 너무 잘 아시지만 하나님은 이와 같이 성실한 자를 존귀히 여기십니다. 바로 일상 가운데 작은 일에도 충실하게 순종하는 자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또 하나님은 때가 되면 높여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무엇인가 큰 일을 이루기 전에 먼저 지금 주어진 일상 가운데서 성실하게 순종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 부르신 장소에서 부르신 역할에 우리는 매일매일 성실하게 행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일임을 믿습니다.
어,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목회자로서 주어진 일에 성실히 행해야 합니다. 또한 이 목회자와 더불어서 저는 또 가정, 가정의 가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또 아버지로서의 역할이 있고 아, 또한 아들로서의 역할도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또 필요한 일이 있으시면 아, 이렇게 도와드리고 또 아들로서 부모님을 공양하는 그런 또한 역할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동일하게 아, 중요하고 또 그것을 매일 삶 가운데서 충실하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레갑 사람들이 참 비록 저들이 이방인 출신이고 아주 작은 유목민에 불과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때에 저들을 존귀하게 여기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시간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매일매일 삶을 성실하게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참 어려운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신 그곳에서 머물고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과 계속해서 우리가 교제하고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충실히 해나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존귀하게 여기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신실한 자들을 또 순종하는 자들을 결국 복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들을 존귀 여기실 뿐만 아니라 저들에게 친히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십칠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 레갑 사람들의 그 순종을 통해서 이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시는데 결국 저들이 이스라엘 민족 또 예루살렘 거민들이 결국 하나님께 불순종하였기 때문에 저들을 저들에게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선포함과 동시에 이제는 신실하게 순종한 레갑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팔 절에 보시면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어, 바로 하나님께서 저들의 어, 순종을 칭찬하시며 존귀 여기시고 그리고 이 십구 절에 마지막으로 저들에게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십구 절 보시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끌려가 포로의 생활을 하지만 하나님께 끝까지 신실하게 순종했던 레갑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은 바로 이 십구 절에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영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시는 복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영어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They will never fail to have a descendants to serve me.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길 자들이 영영이 끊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라는 의미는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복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은 어, 느헤미야가 바벨론 포로의 그 역사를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할 그, 그 때에 그와 함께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레갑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삼 장 십사 절을 읽어드리면 북문은 벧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즉 이 성, 이 하나님의 그 예루살렘의 성읍을 재건하는 일 가운데 이 레갑 사람이 같이 동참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전승에 의하면 이 레갑 사람들은 이 레위인들과 이 결혼 관계를 맺고 계속해서 이 성전 제사의 업무를 담당하였다라고 그런 전승에 내려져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진짜 복이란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영원히 섬기는 것이 진정한 우리에게 주시는 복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기자는 시편 칠십삼 편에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가 내게는 복이다라고 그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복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우리에게 많은 또 형통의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시지만 그 복의 본질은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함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궁극적인 신실한 순종의 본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이 레갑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셔서 저들에게 신실한 순종의 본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셨지만 궁극적인 신실함의 순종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날마다 신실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는 너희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그 자리, 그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런 예수님의 삶. 그런 그러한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보좌의 우편에 앉게 하셔서 결국 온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는, 아, 그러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신실한 순종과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그 복을 우리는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레갑 사람들을 세워주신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 특별히 어려운 순간에 날마다 성실하게 신실하게 순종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은 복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좋은 복은, 가장 궁극적인 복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에 아, 여러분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